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이 위험을 두려워한다면 결코 투자에 나설 수가 없습니다. 그냥 마음 편하게 채권을 사시거나 은행에 예적금을 드시는 것이 과감하게 남들이 하지 않을 때 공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이번 영상은 손실에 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위험을 얼마나 가지고 매매를 하시나요? 주식 투자에서 위험을 가질 확률이 몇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주식 투자에서 성공하는 확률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시장에서는 항상 거래할 때마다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이 위험을 두려워한다면 결코 투자에 나설 수가 없습니다. 위험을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투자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주식 투자는 이익도 크지만 손실의 가능성도 몹시 높습니다. 원금 손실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의 성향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스타일을 매매를 할 것인지, 나는 어떤 성향인지, 감정의 기복이 높은지 낮은지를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주식 투자는 기본적으로 위험을 동반하는 투자입니다. 위험을 무릅쓴 사람만이 큰 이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큰 수익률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위험을 예상하고 이를 기꺼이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에서 주식 투자는 마치 사업과 같습니다. 불확실성한 이 분야의 종목에 투자를 한다는 건 투자를 했을 때 돌아오는 피드백에 대해서, 위험성에 대해서 내가 감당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고위험 고수익이 주식 투자의 속성입니다. 주식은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 나서는 투자자라면 이러한 특성을 이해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받아들이는 과정이 정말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는다면 그냥 마음 편하게 채권을 사시거나 은행에 예적금을 드시는 것이 수익률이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금융투자에서 안전하게 투자한다라는 건 생각보다 더 위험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욕심이 많은 겁니다. 열 번 투자해서 아홉 번 성공해야지 라는 생각은 엄청나게 욕심이 많은 겁니다. 이게 아니라 열 번 투자해서 일곱 번 잃고 세 번은 성공해야지 라는 내용이 이상적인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는 위험성을 가지고 손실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어디에도 안전하게 큰 수익을 내는 투자 상품은 없습니다. 만약에 있었다면 너도 돈 벌고 나도 돈 벌고 너도 나도 돈 버는 시대가 됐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쉽게 돈을 벌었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게 지금 모습입니다. 리스크와 수익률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떨어질 수 없는 관계인 거죠. 이 사실을 이해하는 것에부터 주식 투자는 출발을 합니다. 만약에 현명한 투자자분들이라면 주가가 편안한 자리보다 공포스럽고 힘든 자리일 때, 매수하기 애매한 자리일 때, 과감하게 남들이 하지 않을 때 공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고 마음의 준비가 되셨더라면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 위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는지 라는 상태를 먼저 점검을 하신 후 공부를 하시고 원칙을 세워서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